오.
이걸 쏴보래요.
아.
쏴봐도 돼요?
네. 오.
아, 저 위에 저거 어떻게? 아, 쏴서 떨어뜨릴 수 있구나.
우와. 아, 누구야 저거? 저 누구야?
그런 건가 봐. <laughs> 일단 치고 보는.
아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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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, 오, 오. <laughs> 우와. 아니, 사람들아.
잠깐만, 우리 여기서 game over 위기야.
아!
에버님 뒤로 가실래요? <laughs>
살고 싶어. 저기 살리는 사람 없어요?
살고 싶다고 말해.
아, 잠깐만. <laughs>
<laughs> 아, 빨리 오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기요, 가면 죽을 것 같은데요. 튕겨져 나오잖아요.
빨리 지나가요. 저 지금 큐브 잡고 있어요.
아, 뭐 하는 거야!
아파! 아, 개새!
<laughs> 미친놈아. <laughs> 아.
에버 죽어!
아. 아, 존나 아파.
<laughs> 이걸 고의 보내버리네.
존나 아파.
잘하면 되겠지. 그냥 피지컬로 대충.
맞아.
대충. 아이, 화살 쏘면 어떡해!
<laughs> 보스로 보이는 무언가가 앞에 있습니다.
아! 그럴 수 있지.
얘한테 딜이 안 들어가는데요?
우와! 아! 아! 죽어!
오, 부순다, 쟤. 나 왜 얘한테 딜이 안 들어가?
화살 쏘면 뒷발 깨먹잖아.
얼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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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쏴야 돼, 얼굴.
얼굴? 야, 에이, 좋겠다.
얼굴, 얼굴. 야!
우와!
야!
나이스!
오, 오. 아, 그래?
뭐 들어가 있어요?
티탄의 강이란 내 거다.
우와.
어, 기술을 배웠는데요?
우와.
좋네, 좋네, 좋네. 됐다, 됐다, 됐다.
잉.
좋은데? Oh yeah!
<laughs>
기다려봐. 나이스.
나이스.
에이, 난 왜 죽어? <laughs> 난 왜 죽어? 그냥 뭐지? 거기 위에 올라가서 아니,
아. 오, 이걸 죽여버리네.
오, 오!
우와! 존나 웃겨.
이게 왜 돼?
어엑!
<laughs>
에, 살려줘!
이게 아니.
징바.
어?
아,
아, 이거 같음, 이거 같음.
무거워가지고 안 됐어요.
기다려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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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, 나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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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거였으면 진짜 비밀.
어, 된다! <laughs> 어, 밑에, 올려, 올려, 올려.
로켓 펀치! 예이! 아!
<laughs>
와, 안쪽에 낀 기네. 오케이.
여기 봐요. 다리가 죽었어요.
제가 다리를 만들어야겠네요. 아니다. 아니, 그거 하려고 하지 말고요.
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한 명 구함, 한 명 구함, 한 명 구함.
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고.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고.
한 명 구함.
키 탄다. <laughs> 보내줘.
저게 맞나? 저게 맞나?
존잼. 태워줘, 태워줘.
실험쥐 구함.
아, 잠깐만! 잠깐만요!
F5 죽어! F5 거기서 죽어!
아, 미친놈아!
됐다.
내려가요. 위에 먹었어요.
배달부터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아.
그 위에. 나이스.
오. 센스.
난간 위로 올라가.
통과되는데? 역시 센스.
잠깐만, 내가 볼 때 용암이 올라올 것 같은데요. 나 용암 올라온다. 계속 위로 올라가야 돼.
탈라면 타요. 탈라면 타고. 탈라면 타고 말라면 말고.
잠깐만, 이거 기다려봐. 일로 와봐.
어디로 올라가야 되는데?
아, 이거 못 올라가 이거. 오케이. 그냥 스페이스 받고. 오케이.
됐다.
나이스.
아, 트라인이었습니다. <laughs>
아, 와!
와.